아니, 휴대폰 하나 개통하는데 왜 규제를 할까? 안녕하세요, 폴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휴대폰을 샀는데 바로 개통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번호이동의 경우는 며칠 동안 개통을 못할 때도 있는데요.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휴대폰의 가격 정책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이상으로 자주 변동이 됩니다. 심할 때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변동되기도 합니다. 과연 왜 그런 걸까요? 휴대폰 시장 역시 자유경쟁 시장이다 보니 경쟁이 존재하는 곳입니다. 통신 삼 사가 서로 가입자 유치를 위해 가격 경쟁을 하기 때문에 모델에 따라, 가입 유형에 따라 가격이 수시로 변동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상식으로도 납득이 가는데, 그런데 왜 개통을 바로바로 해주지 않을까요? 판매점에서 지금 여러분께 휴대폰을 팔았는데 서류를 작성하는 동안 가격이 변동돼 개통을 미루는 걸까요? 물론 이런 경우도 간혹 있긴 합니다. 하지만 개통이 바로바로 되지 않는 이유는 규제 이슈가 큽니다. 아니, 휴대폰 하나 개통하는데 왜 규제를 할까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인 상식 범위 내에서는 맞는 이야기지만 통신시장은 의외로 규제를 많이 받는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이 규제를 과연 누가 할까요? 통신사 자체적으로 시장이 과열되었다 판단해서 할 수 있습니다. 하루 개통되는 양을 보니 와, 오늘 마케팅 비용이 쭉쭉 나가네. 안되겠다. 빨리 줄이자 하고 정책을 줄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통신사에서 정책을 빼면 판매점은 처음에 받는 수수료로 원복이 될 때까지 개통을 보류하거나 혹은 마진을 적게 보고 개통을 하겠죠. 하지만 이렇게 통신사에서 하는 가격 통제보다 통신사 위에서 통제하는 규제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방송통신위원회입니다. 보통의 기업들이 국세청을 제외하고 무서워하는 정부기관이 공정위라면 통신 관련 기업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곳이 바로 방통위입니다. 자, 그렇다면 방통위에서는 어떤 규제를 하는 걸까요? 통신 삼 사가 치열하게 가격 경쟁을 하면 자연스럽게 번호이동 숫자가 늘어납니다. 왜 경쟁을 번호이동으로 하는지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삼 사 간 경쟁으로 번호이동 숫자가 규제 범위보다 늘어나면 방통위에서는 시장이 과열되었다고 판단하고 통신 삼 사에 경고를 줍니다. 당장 이 경쟁을 멈춰라! 이런 경고가 내려오면 통신 삼 사는 액션을 취해야 합니다. 액션이란 결국 대리점과 판매점에 내려주는 리베이트를 줄이는 거죠. 이렇게 줄이는 걸 보고 보통 안정화라고 합니다. 안정화는 상황에 따라 특정 모델에 또는 특정 지역에 혹은 특정 개통 유형의 안정화를 내리곤 합니다. 이렇게 안정화가 내려지면 무시하고 파는 판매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통을 잠시 보류하고 고객에게 양해를 구하는 곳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개통을 하려다가 멈춰지는 상황이 바로 두 번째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안정화가 내려졌는데도 대리점과 판매점에서 마진이 줄더라도 그냥 개통을 지속하게 되면 또 안정화가 내려옵니다. 대리점이나 판매점은 결국 통신사에서 내려주는 리베이트, 즉 수수료로 영업을 하는 곳이라 계속 수수료가 줄어들면 결국은 개통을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안정화 앞에 장사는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방통위 또는 통신사에서 규제를 하다 보니 휴대폰을 받아놓고 며칠 동안 개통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방통위에서 시장 과열로 규제하는 이유는 휴대폰 시장 자체가 이미 포화 상태라 일평균적인 개통량이 초과되면 굳이 불필요하게 통신사에서 휴대폰 개통을 조장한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하지만 저도 잘 납득이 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더 쉽게 납득이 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방통위와 통신 규제 관련 이야기는 따로 심도 있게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휴대폰 개통을 통제하는 안정화는 결국 소비자인 여러분들의 불편으로 다가옵니다. 자, 오늘은 왜 개통이 바로바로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안녕!